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 유입니다. 이번 영상도 제이십일 년의 주식 경험과 노하우로 만든 검색기에서 검색된 종목들 중 트레이딩이 가능한 자리에 와 있는 관심 종목 알려드려요. 조금이라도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올려드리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봐주세요. 네, 그러면 좀 피드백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종목은 일 승이고요. 일 승 같은 경우 지난 칠월 이십이일 이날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고, 그리고 나서 사랑 브이브이아이피 심화 영상에서 매수가를 삼천구백팔십 원에 드렸었고요. 그리고 나서 운이 잘 따라주면서 정확하게 삼천구백팔십 원 부근 지지해주고 나서, 어, 다시 한번 좀 지지해주고 나서 이십일선을 좀 돌파를 좀 시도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나서 횡보하다가 보시는 것처럼 오늘 같은 경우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한가까지 갔다가 윗꼬리를 좀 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위치적으로 보면 당연히 하방 압력을 좀 받을 수밖에 없는 위치로 보여져요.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들, 예, 오천오백 원 구간들 계속적으로 돌파 시도를 좀 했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 번 좀 이제 두드렸기 때문에 매물대가 좀 얇아졌을 수 있죠. 다시 한번 이런 자리들 돌파를 하면서 좋은 흐름 좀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 승 같은 경우는 그 전에도 어, 조선 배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고, 오늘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조선 관련주로 부각이 됐어요. 아시겠지만 이제, 어, 미국, 어, 관세 협상 관련돼 가지고 조선 협력 전용 펀드를, 예, 천오백 달러를 조성을 한다는 부분이 다시 한번 좀 부각이 좀 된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승 같은 경우는 그 전에도 액화천연가스 엘엔지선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수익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 한화오션이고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칠월 이십팔일이죠. 이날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고, 차트적으로도 좀 설명드렸던 부분이 전 고점 부근이지만 다시 한번 이런 자리에서 신고가 쪽 패턴이 나오면서 삼일선, 오일선 이런 모습, 네, 삼일선, 오일선을 잘 타고 가면서 신고가 좀 패턴이 좀 나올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설명을 좀 드렸었고, 그리고 정말 그 조선 관련된 부분은 제가 정말 그 여러 번 강조를 계속적으로 드렸었죠. 관세 협상에서 우리나라가 무기로 좀 쓸 수 있는 부분은 뭐 알래스카 그 천, 액화천연가스 뭐 투자나 사업에 참여, 그리고 그 조선 관련된 부분이 우리나라가 이제 무기로 좀 삼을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제가 정말 여러 번 강조를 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이십팔 일 이후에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 보여줬었고, 오늘 같은 경우도 십육 점 영육 퍼센트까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어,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뭐 다른 조선주, 조, 그 조선 관련주들은 직접적으로 좀 영향이 없을 수 있다고 좀 볼 수 있겠지만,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죠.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미국 필라델피아에 위치한, 예, 조선소 지분을 그 백 퍼센트 인수하면서 조선소를, 미국에 있는 조선소를 인수를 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수주와 연관이 된, 관련이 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을 하니까 참고 부탁드려요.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수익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 제 파트너 모네님께서 장중에 올려드렸었던 종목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갔는지 간단하게 확인해보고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종목은요, 하이드로 리튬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어제도 피드백을 드렸었죠. 어제도 좋은 흐름 보여줬다고 설명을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이십 퍼센트까지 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난 요 부분에서도 드렸었다고 설명을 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오-, 그 어제 같은 경우 상한가에서 좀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오늘도 다시 한번 좋은 흐름 보여줬는데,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 육 퍼센트대 매수가를 드렸고, 그리고 나서 약 추가적으로 십사 퍼센트 급등을 한 리튬 이 차 전지 관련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중국에서 리튬 가격이 급상승하면서 좀 부각이 됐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미국이 중국 관련된 흑연에 관련, 흑연에 관련돼 가지고 어, 반덤핑 관세를 그 중과한다고 하면서 뭐 백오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얘기를 하면서 다시 한번 이 차 전지 그 흑연 관련주들이 그 흑연 관련들, 어, 관련주들 쪽으로 다시 한번 좀 수급이 좀 들어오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그리고 하이드로 리튬 같은 경우는 제가 같이 좀 보셔야 되는 종목 같은 경우 리튬 포어스도 같이 좀 보시면 좋겠다고 설명을 드렸죠. 같이 좀 커플링이 돼서 가는 종목이고, 그러나 이제 뭐 재무적으로는 그렇게 안전하지가 않아요. 당일 좀 다음 날까지 좀 가져가기보다는 어, 당일에 좀 매매를 하셔서 수익 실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상한가를 간다고 하면 그 다음 날까지 뭐 가져갈 수 있는 작은 이유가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면 수익 실현에, 수익 실현을 해두시고 좀 당일 매매로 좀 마무리를 좀 하시면 좋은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참고 부탁드려요. 네, 그러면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첫 번째 종목은 어, 일신석재고요. 일신석재 같은 경우 뭐 대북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죠. 오늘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좋은 흐름 좀 보여줬고, 이제 오늘 그 다른 이제 그 제이에스티나 같은 경우, 좋은 사람들 같은 경우 다시 한번 대북 관련주로 좋은 흐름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이제 일신석재 같은 경우도 거래량이 없이 주가적으로 조정을 주고, 오늘 같은 경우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십칠 점 팔일 퍼센트까지 좀 기술적인 좀 반등이 나왔는데, 일신석재 같은 경우는 좀 이런 비슷한 패턴들이 자주 나와요. 요 앞부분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급등했다가 거래량이 없이 주가적으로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상승하는, 하루 이틀 상승하는 그런 패턴들을 좀 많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 요 부분에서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신석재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하루 이틀 정도 좀 시세를 줬다가 조정을 줄 수 있는 모습 중에 하나, 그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고, 일신석재 같은 경우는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대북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어요. 이제 뭐 그 오늘 부각이 됐었던 재료는 대북 관계 개선의 움직임이 좀 보이고 있다는 좀 얘기가 나오면서 좀 부각이 됐고, 그 정동영 이제 통일부 장관 같은 경우 어, 어제 그 북한 주민 접촉 신고 처리 지침 폐기안에 결재를 했다는 부분이 사실상 이제 민간의 대북 접촉 제한을 폐지하는 조치를 좀 그 내놓은 것이 아니냐라는 좀 해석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좋은 흐름 보여줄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고, 추가적으로 더 나아가서 좀 더 더 깊게 좀 생각을 해본다고 하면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미국과 관세 협상이 어 잘 그 해결이 됐죠. 뭐 잘 해결이 됐다고는 볼 수 없겠지만 어떻게 됐든 그 십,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내리, 내리긴 했어요. 뭐 자동차 같은 경우는 뭐 일본은 뭐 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좀 내렸는데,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십오 퍼센트로 좀 그 확정이 좀 돼서 좀 아쉽지만, 이제 그 추후에 좀 생각해야 될 부분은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이 주 안에, 근데 이 주 안에를 정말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계속적으로 무슨 얘기 있을 때마다 이 주 안에, 이 주 안에를 얘기하고 있는데, 어, 이 주 안에 백악관에서 한미 정상회담을 할 예정이라고 좀 발표를 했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럼 이 주 안에 한미 정상회담이 성사가 된다고 하면, 어, 당연히 좀 나올 수밖에 없는 재료가 북한의 관계, 대북 관련돼 가지고 이야기가 좀 나올 수밖에 없죠. 근데 긍정적인 얘기가 나온다고 하면 다시 한번 일신석재 같은 경우는 부각이 좀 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 요 갭을 좀 메꾸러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좀 상승을 하거나 좀 이렇게 거래량이 없이 예, 요런 모습, 요 앞에 있는 모습처럼 급등 이후에 한 며칠 정도, 한 이 주, 일주일 정도 좀 그 주가적으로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좀 상승을 하러 가는 패턴이 좀 나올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드니까 어, 참고해 주시고요. 다른 이제 뭐 대북 관련주들과 함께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대북 관련주 한 종목이 움직이면 다른 종목들도 좀 쫓아가는 커플링이 돼서 가는 그런 패턴들이 좀 많이 나오는 섹터이기 때문에 한두 종목만 정확하게 좀 외워두시고 계신다고 하시면 쉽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상황도 만들 수 있는 섹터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참고 부탁드려요. 아, 그리고 이제 그 무료 체험 이벤트에 대해서 아직도 뭐 전화나 문자로 많이 좀 문의를 주시는데요. 제가 다 일일이 답변은 좀 못 드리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죄송해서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무료 이벤트 일주일 이벤트는 어, 마감이 되, 됐어요. 이미 이제 당첨이 되신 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렸고 현재 진행 중이니까 어, 아쉽지만 이번에 좀 떨어지신 분들은 다음번, 예, 체험 이벤트, 무료 체험 이벤트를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지금까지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 유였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